코로나십구 확진자 동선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는 전자출입명부가 전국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에서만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강원도가 클린강원 패스포트라는 이름으로 먼저 개발했는데 정부가 이와 유사한 전자출입명부를 내놓으면서 중복정책이 돼버렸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입한 전자출입명부 클린강원패스포트. 고위험시설이나 다중이용시설에 들어갈 때 휴대전화로 엔에프씨 태그를 찍는 방식입니다. 처음에 한 번만 큐알코드를 찍어 어플을 설치하고 가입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휴대전화를 갖다 대기만 하면 인증이 됩니다. 그런데 이 클린강원 패스포트는 강원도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를 제외한 다른 모든 지역들은 정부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가 클린강원 패스포트를 도입한 건 올해 사월, 정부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국무총리 앞에서 담당 주무관이 시연을 한 지 한 달 만에 정부가 네이버 큐알코드를 이용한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개발해 전국적으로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클린강원 패스포트를 전국에 도입할 거란 예상이 빗나가자 강원도는 난감해졌습니다. 이미 시스템 개발 등에 십억 원을 투자한 상황이어서 도내에서는 클린강원 패스포트를 쓰기로 결정하고 정부의 양해를 구해야 했습니다.
대기만 하면 되는 거야. 확인. 확인하면 지금 여기 찍었잖아요. 이거 찍기 전에 항상 온지열 체크는 들어갔기 때문에.
이용자 입장에서는 번거로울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강원도를 벗어날 경우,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강원도를 방문할 경우 다른 전자출입명부를 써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젊으신 분들은 네이버나 이런 곳에서 큐알 확인을 하는 걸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요구하시는데 저희는 또 이걸 하다 보니까 서로 맞지 않으니까.
강원도는 밀집도가 높은 다중이용 시설로까지 보급을 확대하고 있지만 아직 설치가 안 된 공공기관도 적지 않습니다. 여기는 클린강원 패스포트는 안 하나 봐요?
가까이 와주세요.
한 발 앞서 나갔다가 오히려 불리한 상황에 놓인 강원도는 클린강원 패스포트 활성화에 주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부 방식보다 강원도 방식이 더 편리하다는 겁니다.
일, 이 초 만에 바로 출입이 확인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타 시도에서도 편리성을 보고 많이 이제 문의가 지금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석 대이동에 이은 가을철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위기감 속에 중복 정책이 돼버린 전자출입명부. 이용자들의 혼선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